반려동물은 이제 가족 같은 존재로 자리 잡았는데요. 반려견이 증가하면서 개물림 사고도 함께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행되는 것이 맹견 사육 허가제인데 대전에선 첫 맹견 공격성 평가가 진행됐습니다. 현장을 장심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전 유성구 금고동에 위치한 반려동물공원. 실내에서는 차분한 분위기 속 입마개를 한 반려견의 목줄을 잡은 견주가 평가장으로 입장합니다. 주인이 반려견을 잠시 묶어놓고 시야에서 사라진 뒤 개가 불안해하지는 않는지 반응을 꼼꼼하게 살펴봅니다. 곧바로 이어지는 다음 단계. 옹알이를 하는 아기가 탄 유모차와 따르릉 소리를 내며 달리는 킥보드, 그리고 집 앞으로 날아드는 택배 상자까지 일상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상황들이 연출됩니다. 동물보호법 개정에 따라 대전에서 최초로 시행된 맹견 사육 허가제 관련 기질평가, 핏불테리어, 도사견 등 맹견에 의한 인명피해 예방을 위한 놀람 촉발, 사회적 공격성 등 총 12개 항목을 평가합니다.
반려견의 안전 관리랑 그다음에 시민들의 안전까지 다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동물의 행동이라든지 공격성 이런 것들, 그리고 주인이 이제 동물을 얼마나 통제 가능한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공격성을 제일 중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맹견 소유자는 동물보호법에 따라 오는 10월 26일까지 책임보험 가입과 중성화 수술 등을 완료해 맹견 사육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이번 기질평가 역시 맹견 사육 허가의 필수 절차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에 견주들은 침착하게 평가를 마무리한 반려견이 대견할 따름입니다.
근데 걔가 너무 사람한테 순하고 너무 이쁘고 막 애 똑똑하고 막 순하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게 매력을 느껴가지고 이제 키우게 됐죠. 좀 시행하는 대로 따라주자 하는 취지로 1차부터 하게 됐고 또 그게 맞는 것 같고, 예. 그래서 하게 됐죠. 뭐 시원하네 하고 나니까 <laughs> 또 잘했고 얘가.
기질평가를 받기 위해 한 마리당 필요한 평가 비용은 25만 원. 경제적 부담을 감수하고 기질평가와 각종 절차 등으로 사육 안정성을 입증한 맹견에 대한 혜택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제가 그 이제 맹견 기질 평가를 이제 신청 허가를 이렇게 받기 위해서 신청을 하고 지금 거의 한 20여 가지의 테스트를 받고 통과를 했는데, 그렇게 저희 개는 나이가 많은 개거든요. 나이가 많은 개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법이 시행되니까 이 시행한 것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이렇게 테스트를 통과한 개에 한해서는 어느 정도의 그런 제약을 좀 풀어주셨으면 좋겠다.
맹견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특성을 면밀히 살피기 위해 도입된 기질평가제. 맹견 사육을 위한 다양한 제도 마련이 반려견과 사람 간의 안전 예방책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CMB 뉴스 장심결입니다.